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의 예배를 허락하신 그 은혜를 우리로 계속 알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의 영으로서 저에게 임하사 저희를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 집에 이제 어린이가 두 명이 살고 있는데 자기들 이제 인생 십 년 넘게 살아봤다고 이제 조금 편안한 엄마한테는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이제 귓등으로 이렇게 엄마가 뭐라 그래도 넘기는 걸 제가 가끔 봅니다. 물론 제 아내가 저보다도 훨씬 잘 타이르고 어, 너 엄마랑 얘기 좀 하자 <laughs> 이렇게 잘하지만 제가 이제 딴 일을 하다가 듣고 뭐 못 참고 이제 개입할 때가 있습니다만, 근데 뭐 제가 애들을 혼낼 때는 엄하게 말하겠다고 막 큰 소리를 낼 것도 없고 그냥 딱 정색하고 아들 일로 와, 딸 일로 와 딱 부르면은 바로 눈치를 딱 채고 아차 우리 진지하게 혼납니다. 제가 가끔은 얘들이 이거 내가 혼내는 걸 잘 이거 이해하나, 내가 뭐 가지고 얘기하는지 다 들어먹는 건가, 이거 아빠는 무섭고 화내는 사람 요것만 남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는 좀 컸다고 알아듣는 것 같아요. 주의하는 것 같고 조심하는 것 같아요. 또 이제는 제가 이제 집에서 무표정으로 있다고 해서 아빠 또 화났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않고 한 번씩 이제 앞에서 장난도 쳐보고 그걸 그런 관계가 됩니다. 어, 여러분 이미 다 뭐 경험해 보셨겠지만 어, 아이들이랑 보내는 시간을 어떻게든 이제 확보를 하려고 하는데 뭐 아이들이 점점 클, 크면서 점점 바빠지시니 뭐 <laughs> 제 마음은 있는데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아이들이 참으로 잘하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것은 그 아이들의 어떤 신체적인 변화나 이런 태도의 달라짐에도 있지만 저와의 관계 속에서도 변화가 느껴집니다. 상대의 기분을 헤아릴 줄도 알고 또 그것에 비추어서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죠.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이 실수, 신뢰인지를 알고 또 용서를 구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자기 입만 즐겁고 자기 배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배도 불리고 더 나아가서 상대의 기분까지 존중할 줄 안다면 그만큼 더 성숙했다는 뜻이겠죠. 오늘 우리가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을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 엄하게 심판을 예고하시고 선언하셨지만 하나님의 진심은 무엇입니까?
네 죄를 네가 알렸다 꾸중해서 두려움을 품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그럼으로써 그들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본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하나님의 진심을 확인하고 또 우리도 스스로를 돌아보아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호세아 삼 장까지는 고멜과의 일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며 또 결코 놓지 않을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벌하지 않았고 오직 호세아가 힘쓴 것은 고멜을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가족의 일원으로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정절을 버리고 떠나간 고멜을 다시 데려온 호세아의 사랑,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하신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사 장부터 계속해서 이어온 말씀들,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보았던 말씀들은 주로 무엇이셨습니까? 주로 심판 선언들이었습니다. 호세아의 예언적 행위에서는 나타나지 않았던 지난 시간들의 잘못들을 낱낱이 따져서 너는 이러이러하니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쭉 나왔습니다. 심지어 처음 사람 아담에게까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가서 너희들의 반역의 역사는 인류가 이 땅에 있었던 그 시간만큼의 역사다라고 지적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내버스가 이렇게 가다가 한 정류장에서 불량해 보이는 사람이 올라탑니다. 전형적인 이 건달 패션이 있죠. 그라데이션 들어간 선글라스에 금목걸이하고 화려하긴 하지만 왠지 날티나는 정장을 입고 손에는 꼭 악어인지 뱀인지 울뚝불뚝한 가방을 하나 들고 이제 버스에 탁 타니까 사람들이 긴장했습니다. 이 평화가 깨지는 것은 아닌가? 이 사람이 마침 자리에 앉자마자 전화가 옵니다. 삐리리리리 그런 전화는 이제 큰 소리가 울리죠. 전화를 받습니다. 아나 무인 주변의 사람인데 여보세요 이렇게 하죠. 아, 여보세요. 어이 가고 있다. 막 그러면서 돈을 빌려달라고 야이 너는 내가 막 그러면서 단에서 차마 전할 수 없는 욕설을 막 퍼부으면서 내가 호구로 보이냐? 또 이번에는 얼마나 내가 내가 나한테 돈 주는 기계냐? 얼마나 달라고? 뭐 이천 이천이 누구 개이래 또 한바탕 욕설이 오고 하니까 시민들이 아 저걸 어떻게 아 막 다들 막 먼 산만 바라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게 몇 번째인지 알아? 너 처음에 어렵다 그래가지고 내가 오천 줬지. 그랬더니 네가 또 연락 와서 삼천만 달라고 해서 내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이번에 또 전화해서 뭐 이천? 너 지금 지금 나한테 받아간 돈이 얼마인지 알아? 오천에 삼천에 이천. 그러면 합이 벌써 만 원이잖아. 그래서 얘기하는 창밖을 보러도 시민들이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뭐 아들하고 나눈 얘기였는지 혹은 친구끼리 그렇게 한 것인지 진위는 본인만 알지만, 아니 돈이 크든 작든 못 받으면 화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물론 만 원보다 훨씬 큰 것이었고 일억보다도 훨씬 더 큰 은혜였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은혜는 다른 민족들은 경험해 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새벽에 아모스서 묵상이 시작되었는데 아모스 삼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의 모든 민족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다. 세상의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지만 마치 너네만 아는 것처럼 너희들에게만 복을 줬고 너희들에게만 풍성함을 채워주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위하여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고 그들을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신명기에서 모세가 회상하듯이 광야에서 사십 년이란 시간을 보냈는데 뒤돌아보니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고 옷이 닳지 않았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을 것에 대한 걱정이 없게 하셨고 반석이 터져 물이 나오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시고 다 채워주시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소문이 먼저 달려와서 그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이 녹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성을 일주일 동안 삥삥 돌고 일주일째 되는 날 크게 외치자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계약을 어겼습니다. 계약 미이행에 따른 적법한 절차입니다. 하나님이 괜히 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징벌은 합법적이고 정당한 징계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거듭 말씀하시는 이유가, 오케이 너네 딱 걸렸어, 막 하나님이 요 꿀밤을 칠까 막 딱밤을 때릴까, 하나님이 신나가지고 심판을 말씀하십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오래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가 나 이제 너네 버릴 거야, 그런 겁니까? 그것도 아니죠. 하나님은 그들이 고멜처럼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거듭 호세아로 하여금 심판을 선포하게 하신 이유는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듣고 돌아오라는 간곡한 호소였습니다. 정신 차리라고, 너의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회복되라고, 나와 함께 사랑하자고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나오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입니다. 나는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집단으로 묶어서 너희의 하나님도 아니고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다른 사람들 때문에, 상황이 그래서, 환경이 그래서가 아니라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심판받았다라고 하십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 아주 혼란하고 어수선한 정국이었죠. 여러분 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뭐 일이고 뭐고 손에 잡히지도 않고 계속 뉴스 보고 뭐 그랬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도 뭐 속보, 속보, 속보 눌러보면 이제 내용은 없고 제목이 속보. 며칠 지나니까 뭐 아유 뭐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시켜서 그랬어요. 뭐 사실 저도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뭐 갑자기 뭐 말들이 막 이래저래 나옵니다. 이 차 계엄이 있을 거다 없을 거다 뭐 안 할 거다 말은 많은데 국민 여러분 제가 그거 반드시 막겠습니다. 이럴 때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 막 있을 거예요. 막 밤이 막 촉이 안 좋아요 이런 말을 하대요. 또 누군가는 당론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인 판단들은 막 유보하고 집단이 그랬습니다, 우리 당이 시켰습니다, 이렇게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아직은 뭐 언제 정리될지 모르는 중이지만 시간이 흐르고 났을 때 잘못한 사람들을 벌하게 되겠죠. 근데 뭉탱이로 엮어서 어, 너희는, 너희는 다 무죄, 너네들은 다 유죄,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개개인의 양형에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너는 어디까지 잘못했다, 너네 잘못은 무엇이다 라고 각자의 개인의 잘못들을 따지게 되죠. 참으로 국가의 그 근간을 뒤흔드는 사건이었으니 더더욱 그래야 할 겁니다. 그걸 아니까 이제 이런저런 말들이 나오곤 있는데 사실은 그 쏟아지는 뉴스들이 다 맞는지도 모르겠고 팩트가 있고 의견이 막 섞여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세상에 누가 잘못한 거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결국 그 모든 행동들은 각자 개인의 선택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따르겠다, 내가 이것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결정들이 모이고 모인 것이죠. 인지심리학자인 김경일 교수가 최근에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강의를 올렸습니다. 나르시즘에 빠진 사람, 나르시스트라고도 하는데 나르시시스트.
자기애가 충만한 사람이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나르시즘 하면은 아우 나 너무 좋아, 막 내 사진, 막 핸드폰 바탕화면 자기 사진, 그런 정도면 나르시시스트인가 그러는데 이 김겨열 교수가 얘기하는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그거보다 더 깊다. 그냥 자기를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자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는 것도 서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 자기는 결코 잘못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흠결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일에 휘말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들은 성과는 독식하고 책임은 남에게 떠넘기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게 주요한 특징이라는 강의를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행위를 보시고 나의 죄를 물으십니다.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고 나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에서 너의 죄를 알라 하며 이 절에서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말씀은 율법이 아닙니다. 이 절 끝에 나오는 입술의 열매가 바로 말씀인데 이 입술의 열매는 앞에 나오는 숫송아지와 대응합니다. 숫송아지라고 번역된 원어는 황소입니다. 속죄 제물 드릴 때 가장 귀하고 가장 큰 제물이 황소, 숫송아지입니다. 너의 지난 죄에 대한 회개는 가장 값비싼 제물로서가 아니라 네 입술의 열매, 회개의 고백으로 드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큰 제물로 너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는 너의 입술의 회개의 열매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삼 절, 그 내용은 무엇이냐? 지난 시간에 앗수르, 다른 나라, 말, 군대를 의지하고 손으로 만든 것, 우상을 신으로 불렀던 것들, 내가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나의 잘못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회개의 열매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사 절, 하나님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그들을 기쁘게 사랑하시겠다라고 하면서 오 절부터 팔 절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겠다라고 하십니다. 이슬, 기온이 내려갔던 사막이, 사막의 밤이 아침이 되면서 이 지표면에 맺히는 아주 소중한 사막의 수분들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그토록 소중한 생명의 공급원이 되겠다. 이스라엘은 백합화 같이, 백향목 같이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 같이 피어나게 될 것이다. 그가 더 이상 자기보다 강한 자들을 의지하고 그 그늘 밑에 숨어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찾아와서 이스라엘의 그늘 아래 거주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말씀하시며 무엇보다도 팔 절에서 에브라임, 이스라엘이 하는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만족감으로 아우, 나는 이제 우상이랑 상관없어요. 난 우상 찾지 않겠어요 라고 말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답하시기를 내가 푸른 잣나무처럼 너에게 열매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 푸른 잣나무라는 표현이 좀 얄궂은 표현인데요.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푸른 가지가 늘어진 버드나무, 상수리나무, 이 푸른 나무들은 음행을 저지르기 좋은 나무였습니다. 나를 숨겨주는 나무였습니다. 죄짓기 좋은 나무였습니다. 하지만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그 나무도 본연의 기능을 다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열매를 주고 그늘에서 쉼을 제공해주는 그 역할을 나무들도 회복한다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회복은 그 사람을 둘러싼 자연, 그 사람을 둘러싼 피조 세계와도 회복을 이루게 합니다. 그러니 누구라도 얼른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누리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구 절 호세아서의 마지막 절은 다소 시니컬하고 도전적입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이런 일을 깨닫고 알만한 지혜와 총명을 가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 시대를 향한 탄식이죠. 그러나 뒤집어 생각해 봅시다. 회개하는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지혜가 있는 자, 총명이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살폈던 호세아 육 장에서 힘써 여호와를 알자 했던 그 부르짖음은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회개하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여호와를 알게 된다라고 완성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힘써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죠. 그것도 모든 피조물 중에 으뜸으로 지으셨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도 받지 못했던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동역자로 세우신 유일한 피조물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잘 못하면 확 쓸어버리고 싶으실까요? 심판 예고처럼 노아의 홍수 이후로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때문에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다시 관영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국이, 강력한 제국들이 세계의 질서를 붙잡고 흔들어대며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짓밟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가르쳐주시고 직접 고쳐주시고 직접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당시에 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을까요? 베들레헴 구유에서 태어난 아기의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하객 중에 동방 박사들도 있었지만, 오늘 찬송이 동방 박사들도 있었지만 천한 목자들이 몰려왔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하늘 보좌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셔서 그곳에서 모두를 품어 올리신다는 뜻입니다. 수영에서 물 잡기라는 게 있습니다. 가장 쉬운 자유형을 할 때 그냥 팔을 이렇게 팔랑팔랑 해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앞쪽 끝에서부터 물을 쫙 잡아 당겨서 가장 뒤에까지 쫙. <laughs> 제가 일 번이에요, 일 번. <laughs> 최대한 많은 물을 잡고 끝까지 밀을 때, 이게 반복될 때 앞으로 많이 나아갈 수가 있죠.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만일 왕궁에서 태어났다면 평민과 천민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이 목수고 예수님이 평민이었더니 바리새인들이 찾아옵니다. 대제사장들이 찾아옵니다. 로마의 총독과 헤롯 왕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사모해서 불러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미 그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특별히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경고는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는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하나님이 혼내시고 계시면서 그러니까 돌아와라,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너무 익숙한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그러니 호세아가 하, 누가 지혜가 있냐, 누가 총명이 있냐 하는 겁니다. 이미 수천 년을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데요, 다시 그런 사람들에게 호세아 때로부터 또 수백 년이 지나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그것도 끝없는 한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 기억해야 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며 채워져야 할 때를 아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 모두가 자기 먹을 분량에 맞게 먹어서 건강하고 튼튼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그랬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있었을 때는 수박도 먹고 오이도 먹고 응? 몸에 좋은 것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야채와 과일을 골고루 먹었는데, 새 나라의 어린이 같은 소리를 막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판국에 실제로 원하는 것을 무슨 마트 가면 뭐 사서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먹었는가? 그건 차치하고라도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이 무엇입니까? 야, 나, 나도 수박 줄 수 있어. 너네 사과 먹어봤어? 하나님이 색다른 과일과 채소를 그들에게 공급하시지 않았습니다. 만나만 먹어도 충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만나가 없기 때문에 뭐 영양 성분이 뭐 탄수화물이 뭐 단백질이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광야에서 우리가 만나만 먹어서 힘이 없어요, 애를 못 낳겠어요, 그렇게는 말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잘 먹었기 때문에 싸워야 할 때에는 잘 싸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소리만 질렀는데 성이 무너질 정도였다니까요. <laughs> 아주 건강하고 튼튼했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알맞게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서 종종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기도에 가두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발표 기다리고 막 이럴 텐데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지혜 주세요. 기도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 학교 못 가면 큰일 나게 되는 겁니다. 자기가 아, 나 기도했는데 어? 내가 뭘 잘못해가지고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건가? 내가 새벽 기도도 하고 막 그랬어야 되는가? 금식을 했어야 되는가? 거기서 시작해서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시기는 하는 건가? 하나님 계시는 건가? 막 거기까지 나갑니다. 기도응답 못 받으면 막 그런 생각 들잖아요. 건강에 대해서, 질병, 재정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내 눈에는 그 문제만 보이니까 빨리 이게 해결되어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안 되면 아우 나 망했어. 우리 스스로가 기도를 극단으로 몰아가서는 안 됩니다. 물론 기도할 땐 그게 그만큼 중요하니까 기도해야죠. 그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뢰는 기도의 제목들 중 중요하지 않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더 응답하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이고, 뭐 배경음악이 끝내주겠다. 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의 혼란스러운 정국도 사람의 뜻과 생각을 뛰어넘는 은혜로 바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마음은 답답하고 걱정과 염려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를 이끄시고 지키시는 분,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지금의 걱정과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의 춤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에 나를 맞추려고 하는 걱정과 근심들, 내게 유리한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인간적인 몸부림들 다 이해해 주시겠거니 하고 하나님을 뒷전으로 두려고 하는 모든 교만을 내려놓고 힘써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신뢰합시다. 이 땅의 지혜와 총명보다도 뛰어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우리를 바르고 정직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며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 하나님 아멘 아멘 하면서도 정작 우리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표정이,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기를 힘쓰며 다른 어떤 문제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 알기를 힘쓰며 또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도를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